민기건의 아내, 누군가의 엄마가 아닌 조유정이라는 한 사람으로서 빛날 수 있게 항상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.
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.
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려는 학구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.
남편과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돌려 말하기는 세 번까지만 하는 배려 깊은 아내가 되겠습니다.
세상의 모든 것 위에 아내와 가정을 두겠습니다. 아내와 가정을 그 무엇과도 비교하지 않겠습니다.
세상의 수많은 이야기 중 남편의 말에 가장 귀 기울이고 존중하겠습니다. 남편과 가정의 행복을 그 무엇보다 먼저 생각하겠습니다.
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다음 생에도 다시 만나자는 말보다 지금 곁에 있을 때 후회 없이 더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환호성과 박수, 그 진심이 축복과 응원 평생 간직하겠습니다.
담긴
성혼 선언문. 바쁜 주말인데 불구하고 제 친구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신랑 민기건군과 신부 조유정 양의 그 가족, 친지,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존중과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 이에 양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.